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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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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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와, 우와, 아이씨, 아, 아, 내 자신을 좀 몰아붙여야 되나? 내가 지금 절박함이 없어서 그런가? 너무 해이한 것 같아. 깨고 싶다는 그 절박함이 부족해. 열 시 삼십육 분이니까 내가 만약에 열두 시까지 못 깬다. 아니야. 또 이거 또 함부로 걸면은 진짜 큰일 나기 때문에 일단은, 일단 이, 이 상태를 유지해. 그냥 일단 어떻게든 깬다는 그것만 생각하자. 괜히 또 뭐 걸면 안 돼. 아무리 나를 몰아붙인다고 해도. 아니, 지금 이게 미션이 one coin 미션이긴 한데요. 혹시라도 제가 지금 미션 화면에다 안 써, 룰을 화면에다 안 써가지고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이번은 one coin인데 핑 옷을 벗기, 벗기면은 일단 일 코인 추가, 미스터 빅을 만났을 때 일 코인 추가, 아라데 만나면 오 코인 추가예요. 사실, 그, 사실 그렇게 빡센 조건은 아니야. 그래서 내가 좀 해이, 해이한 걸 수도 있어. 아마 정말 one coin이면 나 진짜 빡 집중했을 듯? 말도 아마 이렇게 안 했을걸? 미션 깨는데 온 신경 다 집중했을 거야. 말도 안 하고. 지금 이 정도의 밸런스가 좋은 거야, 그냥 솔직히. 밸런스가 딱, 딱 좋아. 딱이에요. 아, 근데 진짜 이게, 인간이 이게 기술이 안 나올 때마다 나와. 내가 뭘 잘못한 건지 모르겠어, 이게. 다들 얘기하는 게 버튼 이게 눌렀다 떼고 레버 중립도 하고 천천히 입력하라고 해놓은 거 나 분명히 다 따라서 했는데 나갈 땐 나가는데 안 나갈 때가 이게 한 번 안 나가면 왜 안 나가는지 모르겠다니까. 아, 오주리. 오, 에포로. 아, 아이씨. 오, 뱀. 아, 이게 왜, 아, 이게 왜 스턴이야. 으아. 아니, 방금 내가 고-, 먼저 내민 것 같은데. 아. 아이씨. 아. 아, 제발. 아. 킹, 킹 옷만 벗기면 일단 코인 추가니까. 아, 일단 그거부터 일단 넘겨야 돼요. 미스터 빅은 일단 거의 이제 내가 빌드는 다 짰는데, 니키랑 존이 좀 불안하긴 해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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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이게 왜, 아니, 이게 왜, 아니, 왜! 어우, 씨. 큰일 났네. 설마, 아니지? 아, 씨. 아, 배가 또 살살 아픈 것 같은데. 아, 왜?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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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씨, 아!
Final round. Fight!
제발! 끝! 코인 추가. 일단 코인 추가.
Bonus game.
그게 뭐, 벗기는 거는 뭐, 다른 이유가 있는 건 아니고, 그냥, 그 미션맨님이 킹 옷을 벗게 하면 코인이 한 개 추가된다고 해서 벗... 아,
Scene five. Round one. Fight!
이게 왜 스턴이야?
Come on, baby.
Come on, baby. 아, 배 아파. 아, 근데 진짜 갑자기 또 배 아픈데? 아, 씨, 아까 괜찮은데 왜 갑자기 또. 아, 마, 만약에 이번 try에서 실패하면은 저 화장실 다시 한번 다녀오겠습니다. 예. 장 트러블이 지금 다섯 번째인데 아마 이번이 마지막이길, 예, 이번이 마지막일 거 아마. 아마도, 아마도 장 트러블이 <laughs> 아! 야, 정신 차려 좀!
I'm number one.
아,
Final round. Fight!
씨, 뭐 더 아파 내가! 아, 제발. 아.
돈. 돈만 잘 넘기면은 이제 미스터 빅은 내가 봤을 땐 free pass야 지금.
Round one. Fight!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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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데미지 씨! 오케이, 좋아.
Round two. Fight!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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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빼, 기빼, 기빼. 빨리, 빨리! 빨리 빼, 빼. 씨! 안 돼, 오, 안 돼, 살려주세요. 아, 진짜, 씨.
Final round. Fight!
빨리 빼. 빨리 빼. 아이, 씨! 아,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예, 안 돼, 안 돼, 안 돼! 어우! 이번에는 혼신을 다해서 엔터한다. 왜냐면 나 아까 여기서 실패했거든. 너무 여유 부리다. 좋아. 이번에는 체력, full, full 체력. 그리고 지금 코인도 하나도 안 썼어.
Round one. Fight!
미스터빅이랑 에너지 똑같네.
Round two. Fight!
오. 아, 아, 아. 안 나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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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쫙! 와, 원코인으로 미스터 가리아스.
Scene eight, the Karate Gym.
아, 길.
Round one. Fight!
빨리 먹어. 아! 아니, 왜 뜨냐? 네 대 맞았다고! 네 대 맞았다고! 네 대 맞았다고! 아니, 네 대 맞았다고!
Round two. Fight!
오! 아, 진짜. 네 대 맞고 게임이 끝나느냐. 아.
覇王翔吼拳を会得せん限り、お前がわしを倒すことなどできぬわ。
おショポケンの得点限り、お前はわしを倒すことはできぬわ。
Round one. Fight!
오, 왜 이렇게! 가댕이, 씨! 야, 아직 칠 코인이나 남았어. 할 수 있어.
Round two. Fight!
안돼, 진짜. 아이씨, 데미지 봐, 있어. 뭐, 이번엔 깬다.
Final round. Fight!
아, 진짜. 어, 뭔데? 요네모! 아이씨! 아! 아, 씨, 발동 좀만 빨랐으면 이거. 아! 이 코인이니까 삼 코인인가, 이제?
Round one. Fight!
오케이, 좋아.
Round two. Fight!
이게 왜 스턴이야? 아니 왜 또 스턴이야? 아니 연속 두 번 스턴 아니잖아! 아 진짜 씨. 아니 스턴 걸리고 또 스턴 걸려. 이씨 미친 게임이야 이거. 이씨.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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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이씨. 아, 그 요거한 뭐가 왜 저게 왜 무적이 아니야? 왜 끊기냐고 이게. 아, 네. 아, 사 코인이야 지금. 아니 그러니까 잠깐 사 코인인가? 아, 아직 코인 남았는데. 아, 진짜 좀 깨자 좀. 아, <laughs> 살려주세요. 아, 제발 좀 진정하라고. 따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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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게임 안 죽네? 아우!
Round two. Fight!
잠깐. 아, 미친 진짜. 쟤는 기도 조금밖에 안 나가 쓰면은. 아니 미친 새끼야, 왜 또 쓰고? 아니 후딜이 없어 씨. 아 진짜. 아 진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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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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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 깼다 씨.
오!
やめて、お兄。
야메테 오니짱!
ユリ、大丈夫か？
유리, 다이조부 아스카든 뭐 뭐지?
したんだぞ。
요리.
うん、私は何ともないの。
아스카탄 私は大用ないの。
じゃあ、その人は、その人、私たちの。
その人は、その人は私たちの To be continues. 아, 아, 감사합니다, 역시.
클리어 축하.
아, 감사합니다. 아, 지겹겠다, 씨. 아, 너무 힘들어, 진짜, 씨. 어. 아, 예, 아우. 요시나니님 사만원 미션 감사합니다. 아, 아, 힘들다, 진짜. 아. 혹시, 설마 다음 미션은 용의권 이는 아니겠죠? 이 깨면 또 쓰리도 해야 되나, 설마? 내가 봤을 때는 이게 끝이 아닌 것 같은데, 느낌이? 용의권을 원 미션이 있다면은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To be continue.